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sh에너지화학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두바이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석유 가격에 대해서 좀 반응을 하는 한 삼 등주 정도 되고 있습니다. 국제유가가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 기름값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가중, 가중에 지금 이번에 사우디에서 지금 유조선이 폭발했다고 소식이 났습니다. 이런 소식이 있으면은 보통 이렇게 과거도 보면은 이렇게 사우디에서 유전이 무너지거나 공격을 받으면은 이렇게 흥구석유, 중앙에너비스, sh에너지화학 이런 세 개가 보통 반응을 보여왔습니다. 지금 그래, 그래프를 보면은 지금 흥구석유랑 에스에이치에너지, 뭐냐, 흥구석유는 벌써 이렇게 이번에 국제유가 타면서 이렇게 올라갔고, 지금 중앙에너비스도 같이 흥구석유 똑같이 차트가 비슷하게 벌써 올라갔어요, 여기. 근데 얘만, 얘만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좀 궁금합니다. 얘가 왜 반응을 보이지 않지? 하면서 국제유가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가기도 하는데, 그래서 이번에 사-, 사우디 유조선이 피, 뭐냐, 공격을 받았으니까 반응을 보이지 않던 애가 반응을 보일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반응을 보이지 않으면은 세력이 다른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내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이렇게 삼각 수렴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방향성이 위로 가냐 아래로 내려가냐 지금 상황이 나타났습니다. 그 와중에 지금 사우디 유전이 지금 터졌고요. 자, 일단은 여기서 이제 상승을 하자면은 요 위쪽 이, 이 장기 이평선 여기 팔백칠십 원 정도까지는 일단은 보이고요. 좀 더 올라가자면은 팔백구십, 구백 원 정도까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기 이, 얘가 지금 흥구석유랑 에너비스가 뜨지 않았는데, 않았, 뜨는 동안 얘는 뜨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 세력이 얘를 밀어준다면은 요 상단, 상단까지 구백오십 원까지도 혹시 보러 갈 수도 있는데 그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우디 유조선 이렇게 공격을 받으면 보통 단발성 이벤트이므로 윗꼬리를 달고 내려올 확률이 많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요 윗대가 여기 지금 요 매물대 있죠. 여길 받아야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기 이런 식으로 윗꼬리를 다시 달면서 내려올 확률이 높으니까 시세가 분출이 되면은 일단은 매도하는 타이밍으로 보시면서 대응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만약 이 주가가 상승했다가 떨어지거나 하면은 이제 손절 라인은 요 라인 어, 팔, 팔백이십 원 정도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걸 이탈을 한다면은 이 주가는 더 밑에 아래로 아래로 내려갈 확률이 있으므로 잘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